안녕하십니까, 스팟 연예입니다. 박서진 씨는 현재 인기투표에서 압도적 일 위를 하고 있는 예상 일 위 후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십이일 방영된 미스터트롯 사 화에서도 박서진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방송에 제대로 출연한 화는 일 화뿐이고 한 달이 다 되어가는 시간 동안 박서진의 분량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예고편에서나 이, 삼 초만 나오고 방송에서는 제대로 모습을 보이지 않는 박서진을 보고 사람들은 박서진의 퇴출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박서진 출연을 안 시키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일례로 미스트롯이 준결승 이전 당시 매번 인기투표 일 위를 하고 있던 전유진이 탈락했다는 소문이 전유진 팬카페를 중심으로 돌았었는데요. 사람들은 설마 인기투표 일 위인 전유진이 탈락할 리는 없다고 생각했지만 웬일인지 방송에서의 전유진 분량은 이전에 비해 무엇인가 아쉬워졌고 본선 삼 차전에서 전유진의 무대가 훌륭했음에도 불구하고 탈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 사람들의 많은 아쉬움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그래서 박서진 또한 조기 탈락하는 것이 아니냐는 불안함이 생기는 지금 이와 다른 주장이 나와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현재 방송국은 박서진을 시청률 상승의 원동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가장 인기 있는 박서진을 최대한 뒤에 방송하여 박서진을 기대하는 시청자들을 티비 앞으로 끌어모아 시청률을 높이고 그 과정에서 다른 참가자들에 대한 호감도 또한 높이는 방법을 사용하는 것으로서 인기 있는 박서진을 활용하는 것일 뿐 박서진을 조기 탈락시킬 리는 없다는 의견인데요. 이에 더욱 강한 확신을 심어주는 것이 다음 화인 오 화입니다. 오 화는 설날 연휴의 방송 예정으로 평소보다 더욱 많은 시청자들이 볼 것으로 예상되는 방송입니다. 이때 예고편에서만 모습을 드러내는 압도적인 일 위의 박서진을 출연시켜 시청률을 더욱 끌어올리고 다른 참가자들에 대한 호감도 또한 높이려는 계획이 아닐까 예상되어지는데요. 이는 잘못하면 큰 역효과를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예고편만 보아도 팀미션에서 박서진은 센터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외곽으로 빠져 있는데요. 이는 오 화에서도 박서진에게 갈 스포트라이트가 적다는 것이고 오 화에서 그것이 방영된다면 사람들은 다시 한번 전유진 사건을 떠올리게 될 것이고 박서진의 탈락은 정해져 있을 것이라 예상할 것입니다. 비록 방송국은 그럴 생각이 없었더라도 의도와는 다르게 비칠 수 있는 것은 방송 자체에 대한 시청자들의 애정도를 떨어뜨릴 것이고 이는 시청률에도 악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때문에 미스터트롯이 제작진은 박서진을 향한 시청자들의 뜨거운 응원을 떠올려 앞으로 있을 방송에서 박서진에게 더욱 많은 출연과 스포트라이트가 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언제나 빠르고 정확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핫스팟 연예였습니다. 감사합니다.